저도 이제 골프를 쳐야 되니까 몇 개만 한번 쳐보고 오늘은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홍 원장 같은 경우는 이제 몸을 턴해도 괜찮아. 어깨 쓰면서.
네.
어깨도 허리가 턴. 그렇지. 몸을 아주 쓰지 말라는 건 아니고.
네.
예. 예. 자, 그게 몸이 빨리 도니까 어깨가 빨리 따로 들어와서 훅 나는 거예요. 어깨가 들어온 다음에 몸을 써야 돼.
어깨, 몸 먼저 쓰지 말고 어깨가 들어온 다음에.
어깨 들어온 다음에 같이 맞을 때 몸이 써줘야지 미리 쓰면은 훅이 생겨. 예. 이렇게 치면 훅 안 생겨, 이제.
무조건 시작은 어깨 먼저 해주도록 해야 된다.
그래서 어깨가 들어오는 게 다른 거 아니야. 채를 끌고 들어오는 거예요. 어깨가 공 때리는 게 아니고.
자, 세 번을 연속으로 보셨는데 왼쪽이 몸이 먼저 움직였다는 것이고 오른쪽이 잘 쳤다고 말씀하시는 것인데 비교가 안 되죠. 그래서 몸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제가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왜 몸이 움직였을 때 아주 미세한 차이인데도 이런 실수가 나오는지 한번 보시면은 몸이 먼저 움직이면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도 한번 알게 될 것 같습니다.
뉴욕 홍빠의
자, 백스윙 top까지는 그대로 올라간 상태에서 왼쪽은 어깨가 들어가기 전에, 자, 보세요. 왼 무릎 한번 보십시오. 왼 무릎. 왼 무릎이 많이 열렸죠? 왼쪽으로 좀 빠져나갔죠? 자, 똑같은 상황인데 왼쪽이 빠져나가니까 퍼올리게 되죠. 네, 자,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은 왼쪽이 어깨가 들어간 다음에 허리가 회전을 해줘야 되는데 허리 회전을 하겠다는 생각에 왼쪽이 먼저 이 부분부터, 네. 오른쪽 화면은 그래도 왼쪽이 좀 버텨주면서 돌고 있는데 왼쪽 것은 빠져나가고 있죠. 열려버렸죠. 그러니까 채가 뒤늦게 쫓아오면서 밑에서 퍼 올리게 되면서 topping 비슷하게 나오고 또는 감아서 손으로 감아서 왼쪽으로 훅이 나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손프로님께서 많은 연습량이 뒤따르지 않는 아마추어들 또는 중년분들은 하체가 먼저 움직이면은 안 된다. 그러면은 채가 끌려온다. 그러면 펴 올리거나 잡아당기거나 손을 쓰게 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. 임팩트 자세에서도 왼손목이 꺾이고 있죠. 치킨윙 나오려고 하고요. 오른손 같은 경우는 로테이션을 대고 있는데 오른쪽은 로테이션이 되고 있는데 말입니다. 이 차이입니다. 그래서 가능한 허리 회전이 어깨가 들어온 다음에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해줘야 되겠습니다. 맞습니까? 예.
하니까 어깨가 쓰다쓰다 나와서
겁나서 그랬는지 마지막에 손목을 쓰는 것 같습니다.
왜서 손목 쓰는 것도 어깨가 안 내려와서 그래요. 그냥. 네. 지금 맥히지 않고 좋잖아.
그러니까 지금은 꼭 젠 맞은 느낌은 꼬부라졌을 것 같은데 똑바로 가네요. 이게 이래야 되는데.
아니, 이렇게 징어치 때리면 공이 구부러질 수가 없어. 이렇게 나오면. 좋아요.
좋은데.
좋아요. 그렇게 치시면 너무 좋아. <laughs> 어깨가 들어오면 탑을 칠 수가 없지. 위에서 눌러 맞으니까. 이렇게 맞으면 눌러 맞으니까 탑을 칠 수가 없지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기까지 하고. 뉴욕 홍빠의 중년을 위한 쇼핑몰 ni2home.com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역대급 할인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. 11월 5일부터 30일까지 전 제품 최대 70% 할인 이벤트, 기존 할인가에 추가 쿠폰 20% 그리고 적립금 10%까지 탈모관리, 피부관리, 천종산삼, 오메가379 그리고 최고급 골프 장갑까지 중년에게 딱 필요한 제품만 정확하게 모았습니다. 로그인해서 쌓여있는 적립금 꼭 확인하세요. 100만원 넘게 쌓인 분도 있습니다. 결제 전 쿠폰 번호 NI2home11, NI2home11을 입력하세요. 오늘 주문하시고 일주일 후에 또 주문하시면 오늘 쌓인 적립금까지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1년에 단 한 번뿐입니다. 지금 바로 ni2home.com에서 확인하세요.